From chasing after love, love me, keeping me up 2 cups of coffee.
네, 마몽드의 새로운 심볼이 키치하면서도 너무 귀엽더라고요. 이 심볼은 1991년 브랜드 심볼을 새롭게 해석했다고 합니다. 확 바뀐 마몽드 로고가 저 윈터를 만나 더 활기찬 느낌이 나지 않나요?
So sweet, yeah, I need it from you.
꽃을 표현하는 무드가 새로워진 것 같아요. 특히 하이퍼 플로라의 힘으로 저만의 아름다움을 활짝 튀어내는 장면이 매력적이에요. 또 필름 속에서 제가 다니는 길마다 새로워진 마몽드의 모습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장면마다 콕콕 숨겨진 마몽드의 새로운 심볼도 한번 찾아보세요. 제품이 출시되자마자 꾸준히 써봤는데요. 요즘 제 피부 컨디션이 너무 좋아졌어요. 아침이랑 밤에 둘 다 써도 자극이 없고 수분이랑 탄력을 딱 잡아주니 좋더라고요. 확실히 쓸수록 모공이 슈슈슈 줄어들고 탄력이 차오르는 것 같아요. 어떤가요? 정말 모공이 줄어든 것 같지 않나요?
Everything I wanted. Sugar like yes, please, love is like
마몽드.